자, 윤석열 정부가 최근 내놨던 이 부동산 관련 대책이 무려 이거 지금 보니까 좀 심각해요. 19만 2천 채나 빠져먹은 잘못된 통계를 기반으로 해서 정말 엉망진창으로 대책을 만들었다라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지난해 7월부터 12월 사이에 시스템 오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재개발과 재건축에서 한 300채 이상이 누락이 되고, 그리고 이제 주상복합이 주택공급 실적 통계에서 쏙 빠져버리질 않나. 심지어는 9월 달에 그 9월달 당시에 이제 사업자 정보를 변경한 사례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때 사업자 정보를 변경했던 주택의 경우에는 준공 통계에서 이것도 빠져버려요. 이런 일들이 발생해서 그렇게 해서 주택 준공 물량은 기존에 약 한 31만 6천 채에서 무려 약 한 12만 채나 누락이 돼서 알고 보니까 실제로는 약 42만 6천 채였던 것으로 확인이 되는 거예요. 특히 이 중에 도심 정비 사업이 집중되어 있는 서울권은 준공 물량이 51.1%나 누락이 됩니다. 그 물량이 약 2만 7천여 채죠. 그런 통계를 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종합적으로 인허가 물량이라든가 착공 물량 이런 걸 다 누락된 물량을 종합해보니까 19만 2,330채입니다. 아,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숫자가 통계 집계가 안 된 거예요. 문제는 이렇게 주택 공급 실적 통계가 역대급으로 누락된 상태에서 정부가 이걸 뭘 합니까? 이 주택 공급 통계 자료를 활용해서 정책을 내놓죠. 이를 근거로 해서 수립된 정부의 부동산 정책들이 지난해 9월에 있었던 공급 대책, 그리고 올해 1월에 있었던 부동산 대책까지 영향을 받은 거예요. 이거 문제의 발생을 좀 보니까 원희룡이 국토부 장관이던 당시에 벌어져요. 지난해 7월에 이제 발생을 한 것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앞서서 7월부터 12월까지. 문제는 이 통계 시스템을 국토부가 개편을 하고 나서 무려 반년 이상 동안 통계의 정확성을 검증하지 않았다라는 점에서 출발을 한 거예요. 이 정부 하에서는 항상 이런 일이 벌어지죠. 시스템을 수정을 했어요. 뭔가 새로운 시스템을 가지고 와요. 근데 이거를 제대로 된 검증도 해보지 않고 무조건 때려박고 반영을 했다가 갑자기 전산망이 완전히 그냥 정지하는 게 뭐 한 달, 두 달, 세 달 계속 거듭돼서 문제가 터진 일이 한 두 번 이상을 발생했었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오류 점검이 전혀 진행되지 않았다라는 거. 아, 이건 심각한 일이죠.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고 있다라는 건. 심지어 오류를 발견하고도 이를 정정하기까지 무려 3개월이나 걸린 거예요. 이것도 사실상 방치된 거죠. 그리고 그 사이에 정부는 이 통계를 그대로 활용해서 이런 통계 데이터를 통해 내놓게 됐던 이 부동산 대책이 결국에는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모두 공급에만 초점이 맞춰지게 된 거죠. 그래서 지난해 공급 대책을 내놓으면서 국토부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지난해에 비해서 공급 여건이 상당히 좀 심각하게 악화가 돼서 단기적으로 주택 공급이 위축되었다라는 진단을 내려요. 그리고 올해 초에도 마찬가지죠. 올해 초에 부동산 대책을 내놓을 때도 인허가와 착공이 위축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게 연립과 다세대 등에서 크게 감소했다라는 진단을 내려요. 그런데 이렇게 두 차례 큰 정부 정책을 내놓으면서 오류를 찾지 못했다라는 거, 그 자체만으로도 사실상 직무유기임과 동시에 심지어는 반복되는 문제에 대한 판단 능력, 그리고 이 점검을 해야 된다라는 어떤 인식의 부재, 이걸 사실 관리자가 이 관련된 문제들을 지속적으로 체크해 왔어야 될 부분이기도 하죠. 이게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것. 그리고 단순히 기계적인 숫자만을 가지고서 문제 없네 라고 판단을 하면서 지금 이런 식의 행정 시스템에서의 곳곳의 문제가 국토부를 통해서도 터져 나온 거라고 보는데 다른 곳이라고 또 다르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도 들게 만들죠. 그러니까 정부에 있어서의 여러 어떤 통계 자료나 이런 거에 대한 신뢰성도 참 심각한 불신이 좀 쌓일 수밖에 없는 소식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일단은 지금 이게 시장의 어떤 관망세가 아니라 만에 하나 이 부동산 시장이 변동성이 좀 커지는 그 변곡점에 해당되는 시기였다라고 한다면 이 통계 오류로 인한 정부 정책, 정말 시장의 대혼란을 지금 즉시적으로 그 여파를 일으켰을 만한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졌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국토부의 태도가 정말 심각해요. 분명 이와 같은 오류를 본인들도 인정해요. 7월부터 12월까지 오류가 있어서 전수조사를 했고, 그래서 3개월 동안에 어떤 이 긴급하게 어떤 점검을 하고 조정을 하는 시간이 필요했다라는 이야기. 다만 그건 인정하는데 공급 위축이라는 시장 상황이 변함이 없는 건 그대로기 때문에 정부의 공급 확대 정책은 아무런 상관이 없다, 영향이 전혀 없을 거다라는 입장을 내놓습니다. 그런데 과연 국토부의 입장처럼 정말 문제가 없겠느냐. 전문가들의 진단은 전혀 다르다라는 거죠. 대다수의 전문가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이거 정말 수요와 공급의 엇박자가 충분히 생길 수 있다. 그 정도로 심각할 정도의 대규모 통계 누락 사건이다 라고 보고 있다라는 거고요. 무엇보다 이 통계를 정부에서만 운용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뭐 민간 사업자라든가 수요자들 측면에서도 자신들의 사업을 추진하고 매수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이 통계 자료를 활용하기 때문에, 그럼 이게 결국은 향후 수급 불안으로 이어질 수도 있고 또 한 측면에서는 이 정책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정말 심각하다라는 것을 인지해야 된다 라고 전문가들은 지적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가 이번 사태를 엄중하게 받아들여서 공급 통계관리 체계에 대한 어떤 전면적인 점검은 물론이고, 이게 유사한 오류가 반복되지 않도록 해야 될 뿐만이 아니라 신뢰할 수 있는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한 정부 정책에 대한 개선 발표를 해서 이 부동산 시장의 안정을 되찾는 방안을 마련해야 될 텐데, 어떻게 된 게 결국에는 자신들의 치명적인 통계 오류 문제가 터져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정부 정책에는 문제가 없다, 어차피 공급했어야 됐던 것이다, 이렇게 어물쩡 넘어가려는 안일한 태도를 보이는 것인지 정말 제정신이 아니구나라는 판단이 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게 반복되는 오류에 대한 것들, 지금 이 정부에서 지금 몇 차례가 지금 발생했습니까? 계속 지금 발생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때마저도, 그리고 여러 어떤 참사나 이 정부에서의 발생했던 여러 책임 소재가 분명해야 되는 내용들, 그때마다 어떻게 됐습니까? 아무도 책임지지 않아요. 근데 이번에도 역시나 그 누구도 책임지지 않겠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결국 이로 인한 피해는 전부 국민이 뒤집어 쓰게 된 상황, 또다시 반복되는 정부의 무책임성을 보이고 있는 거죠. 이제는 정말 그 무엇도 믿을 수 없는 정부. 이 정도면 윤석열 정권 임기 2년 동안 무정부 상태였다라고 평가해도 과언이 아닐 지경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소식입니다. 이게 심각하게 인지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것이, 지금 부동산 시장에 잠재된 폭탄이 이게 지금 언제 터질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이거 어디 불안해서 살겠습니까? 정부 정책이 이 모양 이 꼴로 만들어지는데.